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3월 20일 목요일이죠. 벌써 그날이 왔네요. 자, 우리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배운 말씀이 우리를 정말 주 안에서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을 통해서 오늘 승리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 우리 <clears throat> 욥기 21편을 끝내야죠. 21편 끝내겠습니다. 와, 이게 욥이 42편인데, 그죠? 그래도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은 끝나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제 마태복음 제가 주석 끝냈고, 근데 막 마지막 판에 막 300장 넘어가서 그냥 좀 줄였어요. 일단 끝내야겠어요. 욥기 21장 17절부터 27절부터 34절 두 번 읽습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헤아리는 궤후를 아노라. 너희의 말이 왕후의 집이 어디 있으뇨? 악인의 거하던 장막이 어디 있으뇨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남기워서 멸망의 날을 기다리움이 되고 멸망의 날을 맞으러 끌려나감이 된다 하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행위를 면박하며 누가 능히 그의 소위를 보응하려마는 그의 무덤으로 메어가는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고 그 앞선 자가 무수함같이 모든 사람이 뒤를 쫓느니라. 이러한즉 너희의 위로가 헛되지 아니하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뿐이니라. 아멘. 두 번째 읽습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헤아리는 궤후를 아노라. 너희의 말이 왕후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의 거하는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남기기어서 멸망의 날을 기다림이 되고 멸망의 날을 맞으러 끌려나감이 된다 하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행위를 면박하며 누가 능히 그의 소위를 보응하려라마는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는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고 그 앞에 사가 무수함같이 모든 사람이 그 뒤를 쫓으리라. 이러한즉 너희의 위로가 헛되지 아니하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뿐이니라. 아멘. 야, 이 마지막이 헛된다. vain, 그죠? 제가 지금 그걸 쭉 연구하고 있잖아요. 그냥 제가 이 쓴 주석, 이 주석은요, 방지일 목사님의 그 텍스트, 그러니까 욥기를 보면 자, 이게 욥기 그 3권을 쓰기 위해서 제가 연구한 거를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21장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21장을 하면 제가 21장에 했던 모든 것들, 그죠? 거의 절절 구절마다 다 연구하고 했는데 그게 베이스가 방지일 목사님의 주석입니다. 이 보시면 방지일 목사님은 주석을 정말, 예, <laughs> 방지일 목사님은 <laughs> 근데 저는 방지일 목사님 그 주석을 가지고 어떻게 <laughs> 영어로 번역을 하고 <laughs> 거기다가 방지일 목사님이 쓰신 것을 <laughs> 제가 영어로 불렸어요. 어떻게 불렸냐면 그거를 commentary를 다른 거죠. 방지일 목사님의 주석에 대한 commentary를 제가 영어로 써서 지금 여기 보면은 21장에 있는 나오는 말씀 쭉 하면 여기 Pastor Pang's Commentary라고 나옵니다. Pastor Pang's Commentary라고 나와서 쭉 방지일 목사님의 글을 내가 다시 푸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Robert's Commentary, 그래서 제 commentary가 그래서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쓰다가 근데 너무 진짜로 뭐 이제 뭐 1000장 이상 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조금 <laughs> 좀 뭐라 그러죠? 그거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키 포인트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그냥 툭툭 던지는 것이 제 생각도 있고 이제 mainly 방지일 목사님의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Anyways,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키워드가 뭐죠? 헛되지 아니에요. 헛되고 헛되도다 나오는. 오늘 제가 그러니까 우리 소미 누나가 사줬나? 빨간, 어쨌든 오늘은 빨간 캥골 데이. 제가 라스베가스 가가지고 저의 까만 캥거를 어디다 놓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까만 캥거를 하나 근데 제가 뭐 여러 가지 칼라 캥거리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다 써보고, 얼마 전에는 블루, 그죠? 그리고 오늘은 레드. 이제 내일은 또 다른 걸 좀 써보면서 <laughs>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아내는 절대로 빨간 거 쓰지 말라고, 너무 늙어 보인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헛되고 위로가 헛되지 아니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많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돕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거의 저주가 되는, 그죠? Comforting word가 condemnation이 되는, 저주가 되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어떤 겁니까? 정말 지금 힘들어하는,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야, 정말 하나님이 다 주시는데 예, 주님을 믿어봐. 믿음을 좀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
나는 열심히 살아서 노후 대책이 있어서 그래. 너는 없잖아. 저는 솔직히 와, 우리 캄보디아 선교사님들 정말 막 30년 하셨는데 노후 대책 하나도 없이 하신 분이 진짜로 깜짝깜짝 놀라요. 그러면 어떡해, 그때 좀 하지. 근데 속으로는 어떻게 돼? 내가 정죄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회개해야 돼요. 그 사람들의 그 아픔, 힘듦, 그러니까 40대, 50대 준비를 안 한 거예요. 40대, 50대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아, 나는 그때 뭐, 나는 그 했어 라고 <coughs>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clears throat> 어려움을 겪고 depression을 겪는 사람에게 <clears throat> 기도 열심히 해. 하나님이 평화를 주실 거야. 이렇게 막, 그죠? 그들의 아픔을 설명하지 마세요. 그냥 받으면 되는데 제가 제일 큰 실수가 그랬거든요. 제가 공황장애를 앓기 전에 영국에서 한번 정말 이 패닉 어택, 공황장애에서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정말 죽고 싶더라고요. 죽을 것 같은 게 아니라 죽고 싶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너무나 겸손해지고 많은 사람들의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을 있으면 empathize하고 기도해주고 그렇습니다. 쉽게 이렇게 가벼운 말로 아유 기도 좀 열심히 해, 금식해 이렇게 하지 말라면 그냥 아파하면 돼요. I'm so sorry. 그냥 옆에 앉아서 들어만 줘도 돼요. 그죠? 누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아, 애가 불구자로 태어났는데 아이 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렇게 얘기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 얘기 자체가 오히려 저주가 된다. 그냥 붙잡고 우세요. 그냥 아유, 정말 우리 하나님 이해가 안 돼. 그러면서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만나서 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우리가 <laughs> 잘못하고 있다는 얘기 계속 할 필요가 없죠. <clears throat> 첫 번째, <clears throat> listen before speak. 그죠? 야고보서 1장 19절에 뭐라고 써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9절에 읽어드릴게요. 야고보서, 왜 야고보서가 안 나와? 아, 야고보서는 참 여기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히브리서 다음이죠. 야고보서 1장 19절 읽어드릴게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듣기는 속히. Listen, L-I-S-T-N. 그거를 똑같은 스펠링으로 뭘 말하냐? Silent, listen, silent. 듣는 건 조용히 하는 거예요. 자꾸 떠들지 마세요. 그 마음의 그 채널을 끄세요. 내가 지금 들으면서 계속 내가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멍 때리고 들으세요. 이렇게만 그래. 아이고 어쩜 어떠나 주여, 어이고. 그리고 들으세요, 그냥. 자꾸 내가, 아유, 요거 끝나면 내가 요렇게 advise 해야지. 내가 요렇게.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면 그냥 20%만 들으세요. 80%만 듣고 그냥 20%는 acknowledge. 야, 참 안 됐다. 너무 안 됐네. 그죠? 로마서 12장에 또 뭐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 로마서 12장에. 응? 로마서 12장도 읽어줄게요. 로마서 12장 15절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clears throat> 너희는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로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여 스스로 지혜 있는 척 말라. 와, 지금 우리 친구들이 뭐 하고 있어요? 막 지혜 있는 척하고 의는 영적인 척하고 뭐 홀리한 척하고 막 정죄하고 explain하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즐거워하는 자랑 막 웃어주고 우는 자랑 같이 그냥 통곡하고 울어주면 돼. 그게 that's it. 그죠? 그리고 얘기를 하려면 정말 진실된 말씀. 그죠? 그래서 요한 1서 3장 8절, 3장 18절, 요한 1서 3장 18절엔 또 뭐라고 써 있어요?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요한 3장 18절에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이로써 우리가 행함으로써 우리가 진리 속에 속한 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로라. 성령 하나님, 오늘 그런 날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